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제자들이 빵을 가져오는 것을 잊어버려 그들이 가진 빵이 배 안에는 한 개밖에 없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너희는 주의하여라. 바리사이들의 누룩과 헤로데의 누룩을 조심하여라 하고 분부하셨다. 그러자 제자들은 자기들에게 빵이 없다고 서로 수군거렸다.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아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어찌하여 빵이 없다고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이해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그렇게도 완고하냐? 너희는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너희는 기억하지 못하느냐? 내가 빵 다섯 개를 오천 명에게 떼어 주었을 때 빵 조각을 몇 광줄이나 가득 거두었느냐? 그들이 열둘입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빵 일곱 개를 사천 명에게 떼어 주었을 때에는 빵 조각을 몇 바구니나 가득 거두었느냐? 그들이 일곱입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오늘 하루 잘 보내셨습니까? 어, 따뜻했던 날씨가 어제부터 좀 추워졌는데 오늘도 오전에 하고 낮에는 이렇게 날씨가 좀 따뜻해지는가 했는데 날씨 예보에는 춥다고 했는데 어, 아닌가? 오늘 따뜻해지나 했는데 또 오늘 밤부터 또 이렇게 눈이 온다고 합니다. 저는 어저께 이렇게 월요일 이렇게 새벽 미사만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오랜만에 이렇게 신부님들하고 이렇게 테니스를 치러 갔습니다. 근데 오랜만에 가가지고 또 오랜만에 간 그 오랜만에 어떤 그 마음으로 <laughs> 좀 열심히 해보겠다고 이렇게 시합 경기도 아니고 연습 때 어, 저에게서 조금 멀리 있는 공을 이렇게 조금 쳐보겠노라고 후다닥 달려가다가 와장창 넘어져가지고 <laughs> 하마터면 오늘 미사에 못 올 뻔했어요. <laughs> 어제는 이렇게 너무 아파가지고 병원에 가서 이렇게 엑스레이를 찍으니까 이제 어, 뼈는 괜찮다고 해서 아직 살아있구나 <laughs> 생각하면서 했는데 그래도 다행이라는 생각합니다. 아직도 욱신거리는데 오늘도 이렇게 욱신거리는 거 생각하지 않고 아까 돌을 날랐네요. 이러다가 젊음을 너무 믿고 있다가 오래가지 못하지 않을까라는 <laughs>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다시금 겸손한 마음으로 건강을 잘 챙겨야겠다, 초심을 잘 지켜야겠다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어느 때인가 어, 이렇게 나도 언젠가 젊, 나도 언제, 언젠가 이렇게 젊었는데 생각했는데 언젠가 나도 모르게 그냥 순간 그 젊음을 믿고 있다가 훅 하고 한번 이렇게 다칠 경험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천년만년 가는 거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늘 뭔가 조심하고 이렇게 늘 이렇게 자기 자신을 잘 이렇게 어, 여러모로 가꾸는 것은 중요한 일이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감귤 다 따셨습니까? 이제 뭐 제가 들어보면 아직도 따야 될 감귤이 천지에 널렸다라는 얘기도 이렇게 듣게 되는데, 저는 감귤을 이렇게 많이 따본 경험은 없습니다만은 어, 감귤을 따면서 주의해야 될 것을 이렇게 몇 가지 이렇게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어, 감귤을 이렇게 나무에서 이렇게 한번 딱 따면 한 번에 처음부터 이렇게 깊숙이 따는 게 아니라 한번 따고 넣기 전에 한번 그 꼬다리를 이렇게 끝까지 해서 이렇게 끝에 맞춰서 이렇게 딱 따줘야 그 감귤을 이렇게 담아놨을 때 그 뾰족한 줄기가 이렇게 다른 감귤을 이렇게 찔리지 않도록 해야 나중에 그 감귤을 이렇게 보관해 놔뒀을 때 그 감귤이 온전한데, 그걸 이렇게 뾰족한 채로 놔두거나 뭔가 이렇게 처음부터 잘 잘라보겠다고 이렇게 자르다가 상처를 낸 거를 아까워서 그냥 그 감귤 상자 안에 놔두면 나중에 그 보관된 감귤 전체가 이렇게 썩어버립니다. 그런 경험 많으시죠? 없으십니까? <laughs> 아, 실력자들이시군요. <laughs> 그런 것처럼 이렇게 우리 안에 어쩌면 이렇게 상, 이렇게 상처난 것들, 우리 안에 어떤 이렇게 어, 부족한 것들, 그런 것들을 그냥 이렇게 어, 그냥 놔두면, 그러니까 그런 모습들을 우리 안에 그냥 어, 방관하듯이 그냥, 그냥 놔둬버리면 처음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사람들하고 관계하는 안에서나 뭔가 어떤 일을 하는 안에서 굉장히 그게 고집스러워지고 또 그런 마음들이 굉장히 완고해지면서 오히려 그 관계 안에서 뭔가를 이렇게 브레이크나 문제를 이렇게 일으키게 되는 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아니 오늘 예수님께서가 아니라 제일 독서 창세기를 보면 하느님께서 이제 당신께서 보시니 참 좋았다라고 하는 그 세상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노아의 홍수 이야기에 등장하는 것처럼 완전히 이렇게 뒤집어 버리십니다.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앞서 어떤 감귤이라든지 어떤 우리가 해놓은 어떤 일이라는 생각해보면 뭔가를 이렇게 갈아엎는다라는 것이 정말 아깝고 뭔가 어딘가 뭔가 손해, 이렇게 손해가 막심한 듯 여겨지지만, 그러지 않으면 그 있는 그대로의 그 작은 어, 흠집이, 있는 그대로의 그 어떤 우리의 어떤 죄악과 같은 어떤 그 약점이, 그 약함이 모든 것들을 이렇게 오염시키기 마련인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감귤나무에서도 이렇게 겨울에 이렇게 눈이 내려가지고 감귤을 이렇게 먹지 못하게 됐, 되었더라도 그 감귤을 이렇게 다 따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야 그 감귤나무가 겨울을 잘 견뎌서 튼튼하게 좀 견디고 내년에 이렇게 가지를 뻗어서 이렇게 귤을 이렇게 생산하는데, 이렇게 내 나무 아니라고 이렇게 귤을 어, 비싼 때 따야겠다 생각하고 놔두면서 그 나무 생각하고 귤값만 생각해서 그 나무를 하면은 그 나무가 온통 망쳐져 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좋은 뭐 갑자기 감귤 <laughs> 생산업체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만은, 그런 것처럼 이렇게 뭔가 먹지 못하게 됐다 하더라도 그 나무를 내년엔 잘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다 이렇게 잘라내줘야 되고, 이렇게 뭔가 그 나무가 느끼는 그 무게감을 덜어줘야 이렇게 좋은 나무를 생산하는 것처럼, 우리 안에 어쩌면 지금은 어 뭔가 그것이 유익하고 뭔가 도움이 되고 어떤 것이 아니더라도 뭔가 그런 가지를 자르는 것처럼 우리 안에 어쩌면 인내해야 되고 견뎌야 되고 어쩌면 받아들여야 되는 어떤 그 수고와 그 어쩌면 조금은 어려움의 작업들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제, 오늘 복음을 보면 그 예수님이 일으키는 빵의 기적, 오천 명을 먹이시고 사천 명을 먹이시는 그 몇 개의 빵으로 그 수많은 군중을 먹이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분명 몸으로 눈으로 체험했지만, 여전히 제자들은 지금 자기 상황 안에, 자기의 현실 안에 있는 빵 한 개인 이 현실을 빵이 없다고, 불가능하다고, 힘들다고, 어렵다고 그 상황과 조건과 이유에 여전히 탓을 하고 변명을 내고 있습니다. 여전히 예수님의 어떤 그 일으키는 어, 은총의 행위를 보았지만 아직 그들은 단지 그것을 통해서 일어나는 어떤 기적의 풍성함만을 기대하고 있고 아직 아무것도 준비되지 않은 상황만을 탓하고 있는 그런 모습에서 아직 변하지 못했습니다.
그러기에 어쩌면 이 백성은, 아니 오늘 사는 우리들은 그냥 눈앞에서 드러나는 어떤 것들이 아니라 진정 우리 안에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예수님, 그리고 우리도 그 십자가를 눈앞에 목도하고 마주하면서 내 자신이 그 십자가를 지는 삶을 기꺼이 지나가야 드디어 우리 안에서 진정한 그 예수님이 주시는 은총의 기쁨을 더 확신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분명 십자가는 고통이지만 그 십자가를 넘어서 예수님은 부활이라는 엄청나고도 엄청난 기쁨을 우리에게 희망으로 확신으로 알려주셨습니다. 단지 부활만의 기쁨이 그런 것이 아니라 그 안에는 십자가라는 분명한 그분의 그 고통과 그 어떤 힘든 그 당신의 여정, 우리를 사랑하기 위해서 당신의 모든 것, 당신의 목숨마저도 기꺼이 내어놓을 수 있는 그런 어떤 고난의 길을 우리를 위한 선택으로서 결단 있게 걸어가셨습니다. 어쩌면 우리도 이 신앙의 삶에서 그냥 단순히 뭔가 풍요롭고 편하고 뭔가 그냥 되어지는 어떤 삶의 연속이 아니라 우리가 어떤 어려움 안에서, 우리가 한계 안에서, 우리의 절망 안에서 이 신앙의 가치, 신앙의 기쁨을 다시금 더 절실하고 절절하게 우리는 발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제 내일부터 시작하는 그 사순 시기를 앞두고 이제 우리의 삶에서 정말 신앙에서 정말 우리 자신이 완전히 비어지는, 정말 우리의 거칠애가 완전히 치워 없애지는 그런 어떤 어쩌면 고통스럽고 어쩌면 정말 힘겨운 어떤 그런 여정이 될 수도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우리 자신이 더욱 예수님의 뜻에 맞는 삶을 사는 그 기쁨으로 나아가는 진정한 그 부활을 희망하고 기다릴 수 있는 그런 거듭남의 존재로 우리 자신을 그분 앞에 다시금 겸손되게 고백하면서 이 여정 안에서 다시금 우리 안에 그분을 따름에 있어서 늘 이유가 되고 조건이 되고 뭔가 외면하기 위한 어떤 그 합리화가 되는 어떤 그 수많은 것들을 하나하나 비워내면서 하나하나 치워 없애면서, 그리고 그 안에 우리의 부족한 우리의 어떤 그 나약함, 우리의 그 한계를 절절히 체험하면서 그럼에도 그 십자가를 지고 가는 그 안에서 예수님을 따라 정말 이 은총의 여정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또 힘을 내서 그분을 따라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에 이천이십일 년 사순은 우리 모두에게, 우리 각자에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더욱 특별한 여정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천이십 년도 사순이 있었고 이천십구 년도 사순이 있었고 이천이십이 년에도 사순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일 년 지금의 사순은 우리에게 한 번뿐이고 우리 각자에게 한 번뿐인 그 유일한 여정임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이 여정 안에서 더욱 그분 따름의 여정은 그분을 정말 따라 자, 정말 충실히 걸어갈 수 있는 그런 믿음과 어떤 그 인내의 은총을 청하면서 이 연중 시기를 잘 마무리하고 사순의 여정에 한 걸음 내딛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여정으로 우리가 잘 출발할 수 있기를 오늘 미사 안에 기도하고 소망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